오늘은 우리 범사에 감사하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난은 누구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어, 고난에 어, 대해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될 것이 있다고 한다면 삶의 일부분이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우리 애들 어릴 적에 이렇게 보면 애들이 밤이 되는 거 두려워하잖아요. 또 비 올 때 천둥 치는 거 되게 무서워했어요. 어른들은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야 천둥 예쁘지 아름답지 이래주면 되는데 입이야 이러면서 얼마나 또 겁을 주는지 몰라. 그래서 비 올 때라든지 이게 밤이 오는 거 되게 두려워하게 됩니다. 근데 어른이 되어서도 밤이 오는 게 두려운가요? 이렇게 밤이면 좀 쉬어야 되는 시간 이러면서 그냥 받아들이잖아요. 어, 밤이 무서운 시간이 아니라 쉬는 시간 이렇게 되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에도 밤이 오고 낮이 오듯 어, 이렇게 겨울도 오고 여름도 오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낮에는 우리가 일하는 시간이다. 어, 일어나서 일도 하고 밥도 먹고 어, 또 삶을 영위해가는 시간이다라고 할 때는 밤이 되면 우리가 일할 수 없는 시간이잖아요. 우리가 일하지 못할 때는 어떻게 되죠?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난이 올 때도 내가 이리 뛰고 저리 뛰고 고난을 해결하려고 하면 뭐 할 수 있는 게 사실은 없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그럴 땐 기도의 자리로, 감사의 자리로, 예배의 자리로 오는 것. 이게 성도의 모습이더라는 거예요. 밤이 안 오게 하려고 불을 몇 군데 켤 수는 있겠지만 그것을 가지고 근본적인 해결은 되지 못한 거예요. 더 캄캄한 밤이 오더라는 거예요. 낮이 주는 유익도 있습니다. 또 밤이 주는 유익도 있습니다. 여름이 주는 유익도 있고 겨울이 주는 유익도 있어요. 고난은 주는 유익도 있지만 축복도 주는 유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만 바꾸면 돼요. 고난도 유익이고 축복도 유익이고 우리의 생각만 바꾸면 돼요. 고난이 있을 때도 감사하고 축복이 있을 때도 감사하고. 우리는요 다 모릅니다. 이게 고난이 주는 어떤 축복, 어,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왔을까라고 생각이 들 때 다 모릅니다. 또 나에게 왜 이런 축복을 줬을까 이런 생각이 들 때 다 모릅니다. 그럴 때 기준을 삼는 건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거군요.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게 해달라고 이렇게 쓰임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면 좋겠습니다. 낮과 밤이 왔을 때, 고난이 왔을 때 믿는 자가 가질 수 있는 최고의 가치가 뭔가라고 했을 때 이게 감사라. 좋아서 감사하는 게 아니고 내가 뭐 넉넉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어렵고 힘들 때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거, 이게 믿음이니, 믿음이고 이게 신앙이에요.
사실은 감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한번 생각 한번 해보시죠. 누구 원망하라? 밤새도록 원망하고 욕하고 이놈 새끼 저놈 새끼 하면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범사에 감사하라? 감사할 수 있습니까? 감사가 잘 안 되기 때문에 명령 형태로 주는 거예요. 범사에 감사하라. 감사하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명령으로 줬다는 것은 훈련되어지라 이런 거예요. 염려하지 말라. 우리는 맨날 염려하고 걱정하고 근심하고 인생 어떻게 살아야 된다. 자식 걱정하고 뭐 농 걱정하고 뭐 별별 걱정을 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걱정만 하는 그 이게 죄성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염려하지 말라 명령어가 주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리석은 사람들 이 명령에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합니다. 감사를 할 때 감사하지 못합니다. 왜? 불순종의 습관이 들어져 있기 때문에. 감사의 훈련이 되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감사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이 존귀한 자가 되지 못하는 거예요. 크고 귀하고 강하고 부하다라고 할 때 두 번째가 귀하다. 이 다윗이 받는 축복이거든요. 존귀한 자가 될 수 있었던 다윗은 늘 감사하는 자가 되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사하지 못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이 이렇게 넌 감사하지 못하는구나, 거기까지예요. 거기까지다 보니까 잘 한번 보세요. 부모가 애들을 사랑하고 이뻐하고 참 이뻐한다라고 할 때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그 애에 대해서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부모가 자기 애에게 아이고 축구야 욕하면서 등신아 바보야 이렇게 욕하고 있으면 지나가는 사람들조차도 그 사람 욕합니다. 자기 자식 욕하는 거예요. 너 부모가 축구라는데 너는 축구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자가 될 때 존귀한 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마귀도 가만히 함부로 하지 못하는 거예요. 주변 사람도 함부로 하지 못하는 거예요. 세상에서 내가 존귀한 자가 된다라고 할 때는 세상 사람들이 나를 존귀하게 봐줘야 되는 것이죠. 그럼 첫 번째가 뭐냐? 하나님 아버지가 나를 존귀하게 봐주시는 거예요. 그럴 때 세상 사람들도 함부로 하지 못하는 거예요. 마귀도 두려워서 떠나가는 거예요. 왜 세상 사람들한테 웃음거리가 되냐? 감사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지 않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조차도 귀하게 여기지 않는 거예요. 그걸 자기 자신을 돌아보면 알 수 있겠죠. 내가 이웃을 만나거나 내가 사람들을 만나거나 했을 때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고 있는가? 나의 사람들이 나에게 뭐 부탁을 하기 위해서 오는 사람인가? 아니면 나를 만날까 봐 겁이 나서 다 피하고 도망다니는 사람인가? 이런 거 보면 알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만약에 그런 사람이라면 지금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주님 앞에 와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범사에 감사하는 성도, 이것이 믿음의 최고봉이고 하이라이트입니다.
우리의 본성은요, 죄성을 가지기 때문에 감사가 안 됩니다. 그래서 감사를 훈련하는 것이죠. 늘 감사하고 감사하는 것. 이스라엘 백성들도 광야 생활 가운데서 훈련받았던 것이 예배 훈련이라고 그랬죠. 그 예배가 뭐냐? 감사로 희생제물 드리는 거예요. 소 잡고 양 잡고 염소 잡고 하면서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드리는가. 그 감사 훈련 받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안 되는 근육이 생기는 거예요. 감사의 근육이 생기는 거예요. 힘들 때도 감사할 수 있고, 물 없을 때도 감사할 수 있고, 광야길 갈 때도 감사할 수 있고, 이 가치 있는 삶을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도 야, 너는 가치 있는 사람이야. 너는 참 멋진 사람이구나. 내가 이스라엘 백성 한번 맡겨볼게. 이게 감사거든. 고난 중에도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행복할 때는 또 당연히 감사해야 되겠죠. 고난 중에 감사하지 않는 사람은 행복하고 축복을 받아도 감사하지 않더라고요. 낮이 되어도 감사하고 밤이 되어도 감사하는 거. 여름이면 여름이 더워서 감사하고 겨울이면 겨울이 추워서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감사하는 것이 믿는 자의 열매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 늘 감사가 넘치시길 바랍니다. 옆에 누가 앉았든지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내 옆에 누가 앉았 뭐 이러지 말고, 지금 뭐 안 계시지만 하여튼 그러지 말고 감사를. 우리 앞에 옆에 감사합니다 하면서 한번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 감사합니다. 그게 주님 앞에 주시는 은혜요. 감사하면요, 그것이 끝이 아니에요. 끝이 아니에요. 더 큰 것이 기다린다는 거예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백만 원을 줘서 감사하는 사람은요, 백만 원 이상이래요. 천만 원 줬는데 천만 원 받았다고 감사하는 사람은요, 천만 원 이상이래요. 근데 백만 원 줬는데 감사하지 않는 사람은 백만 원짜리가 된답니다. 천만 원 줬는데 감사하지 않는 사람은 천만 원짜리가 된대요. 그 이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사한다는 것은 뭐냐? 새로운 가능성을 여는 게 감사라는 거예요. 성도를 성장시킨다고 할 때 그게 뭔가? 교회에서 훈련받아야 되는 거 그게 뭔가? 우리가 맥추 감사주일을 지키고 감사절을 귀하게 여겨야 되는 그것이 뭔가? 감사주일만큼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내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겠다. 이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는 것이거든요. 그게 성도의 모습이에요. 성도의 본질이에요. 우리가 세움을 받고 오늘을 살아가는 이유가 감사자가 되는 거예요. 오늘 맥추 감사주일을 보냅니다. 맥추 감사주일뿐만이 아니라 감사절기는 늘 최선을 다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맥추 감사절은요, 말 그대로 보루, 보리 추수기에 드리는 감사였어요. 이때 절기가 뭐냐? 감사절기 때, 이 맥추 감사절기 때 일어난 현상이 뭐냐? 오순절의 역사였어요. 성령의 임재가 맥추 감사절 때 일어나는 거예요. 감사하는 곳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요. 감사하는 교회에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하더라. 한번 생각 한번 해보세요. 감사를 그래서 훈련받는 거거든요. 감사하는 자에게 같이 있고 싶지. 감사하는 자에게 축복하고 싶지. 감사하지 않는데 누가, 육신의 부모라도 누가 그에게 더 축복하려고 하겠어요? 작은 거 하나 받아도 아빠 고마워요 이런 말 들으면 하나라도 더 주고 싶지. 뭐 이런 거 사오세요. 다음부터 다른 것도 더 좋은 것도 안 주지. 그러지 않겠어요? 자식이라도 그러는데 우리의 입술에 늘 감사가 넘치시길 바랍니다. 성경에는 통틀어서 우리에게 감사하라고 그러는 거예요. 범사에 감사하라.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우리 소가야교회 모든 성도들은 감사하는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하는 자가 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한다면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어떤 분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많은 것을 주셨다. 그런데 하나님 한 가지만 더 주세요. 이렇게 기도했다. 뭘 더 줄까? 감사하는 마음을 주세요. 감사하는 마음을 주세요. 이랬다는 거예요. 얼마나 사랑스러워요. 이 말은요, 다른 걸 감사하는 자가 되면 나머지 가능성, 줄 수 있는 것 다 주세요. 이런 말이랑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옛날에 어떤, 어, 이렇게 옛날 영화 이렇게 보다 보면 그 왕이, 어, 부인을 사랑하는 거예요. 어, 아유, 이쁘다. 너 뭐 줄까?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노라. 왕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뭐라고 얘기해요? 여자분이. 어, 나라 절반 주세요. 이러는 여자분은 아무도 없어요. 저는 왕이시면 족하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 말이면 얼마나 귀여워. 그죠? 나만 족하다는데 너 다 줄게, 다 줄게. 그럼 왕후가 되는 거야. 이게 왕후가 되는 거야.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축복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이 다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한 가지만 더 주세요. 감사하는 마음 저에게 허락해 주세요. 주님께서 기뻐하는 우리의 기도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있으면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더 나아가게 하고 더 나은 축복을 준비하시더라는 겁니다. 대부분 감사하지 않는 이유는 감사가 힘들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감사는요, 그냥 되는 것이 아니라 훈련되어지는 거예요. 우리 벽보에도 붙어있죠. Five thanks in a day. 하루에 다섯 번 감사하시라고. 다섯 번씩 감사했는가 한번 뒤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무조건 자기 전에 그냥 뭘 감사해야 될지 모르겠거든. 그냥 감사하십시오. 주여 감사합니다. 그냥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일어나서도 감사합니다. 새벽에 일어날 때 그 전날 너무 일을 많이 하고 나면 일어나기 힘들잖아요. 일어날 때 아이고 힘들어 이런 말로 시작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아이고 예수님 감사합니다. 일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마음의 기쁨이 그냥 감사가 그냥 철철철철 넘치더라는 거예요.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는 모든 것을 이기는 힘이 있습니다. 감사하는 것이 제일 축복이고 건강의 비결입니다. 스펄전 목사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불행할 때 감사하면 불행이 떠나가고 행복할 때 감사하면 축복이 연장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건강한 사람이 건-, 감사하면요, 건강이 계속되어지고요, 행복한 사람이 감사하면 계속 행복합니다. 어떤 분 심방을 갔습니다. 새로운 집을 샀더라고요. 그래서 와, 멋진 집이다. 근데 이분이 아프시네. 너무 새 집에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아파트가 너무 좋네요. 한 사오십 평 돼 보이는 그런 아파트예요. 잘 꾸며서 들어갔습니다. 첫 마디가 뭔 줄 아세요? 아이고, 여기서 환경 호르몬이 너무 많이 나와서 냄새가 코가 막혀요. 에이구, 맞아, 속으로 그냥. 네. 그래도 이런 집이 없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너무너무 감사하네요. 또 그랬더니 또 딴소리야. 맨날 문 열고 있어요. 미세먼지가 많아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그래요. 그래도 이런 집이 있는데 얼마나 감사해요. 그러니까 그분은요, 지금 그 집 산 지가 한 이, 삼 년 됐는데 지금도 감사하지 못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집에 살아도 감사하지 않는 사람은 불행한 거예요. 아무리 낡은 집에 살아도요, 거기서 감사하면 거기서 기쁨이 넘치고 새로운 가능성이 거기서 뿜어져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거예요. 하루에 다섯 번씩 감사 생활하면 구별이 되는 것 같아요. 구별이. 감사하는 사람과 감사하지 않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척 보면 딱이야. 감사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만나야 될 사람과 만나지 말아야 될 사람이 보이는 거예요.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일들이 보이는 거예요. 우선순위가 보이는 거예요. 우선순위가. 무조건 다섯 번씩 감사 한번 해보세요. 제가 경험해봤다니까요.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경험했다니까요.
다섯 가지 한번 감사해 보세요라고 하면 뭘 해야 될지 모르는 사람들 참 많습니다. 왜? 감사가 훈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갑자기 뭘 감사해야 되죠? 감사할 때 여기서도 너무 많잖아요. 오, 에어컨이 너무 시원해서 참 좋아요. 아, 에어컨이 추워가지고 이 어쩌려고 그러노. 음. 감사하지 못한 사람 꼭 이런 소리예요. 그지 않아요? 한 번은 계단을 올라오는데요. 천년기념물 하늘소가 이따만한 게 거기 있는 거예요. 이야, 이거 잡아가지고 팔면 얼마나 나올까? 이런 생각을 한 게 아니고 <laughs> 하나님, 이거 천년기념물인데 이 하늘소가 우리 교회 계단에 이 천정지역이라는 거죠. 이거 너무 감사한 거예요. 주여 보게 해주심도 감사. 잔디 보면서 우와, 너무 감사해요. 가끔요, 해가 지기 전에요. 이거 자주 있는 일은 아니에요. 해가 이렇게 넘어가면서 붉은 빛을 이렇게 빌 때도 있지만 황금빛을 비출 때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보면, 밑에서 보면 십자가가 황금빛이에요. 은빛이 아니고. 오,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너무너무 예뻐요. 아직까지 그거 제대로 못 잡아요. 그럴 때마다 이게 그 순간 지나가기 때문에 잡으려고 해도 잘 안 잡혀요. 그것도 감사한 거예요. 자녀들 생각하면서 감사. 새끼 먹을 수 있어서 감사. 어디를 가서나 뭘, 뭐 이렇게 내가 결단만 하면 되잖아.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으면 그냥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하고. 찾아보는 게 얼마나 목사님 잘생겨서 감사. 아멘도 안 하네. <laughs> 뭐, 뭐, 이게 뭐, 감사할 게 너무너무 많은 거야. 이것저것 뭐 얼마나 감사해. 어? 이 뭐, 빈자리 있는 걸 보면서 이게 내가 전도할 자리니까 감사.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 아니겠어요? 어, 감사, 감사, 감사. 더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는 그래서 축복과 늘 연관되어져요. 가능성을 열어주기 때문에. 축복을 우리 있을지어다 마지막에 우리 예배 시간에 이렇게 축복 기도를 하잖아요. 이걸 영어로 뭐라고 그러냐면 benediction이라고 합니다. 축복 기도 이렇게 적지 않고 영어에서는 benediction 이렇게 적어놔요. 이걸 나눠보면 bene라는 것은 좋다라는 뜻이에요. Good, 어, 좋다라는 거예요. Diction, diction이라는 것은 말씨, 말솜씨, 말하는 억양 이런 거예요. 어, 경상도는 어하고 오하고 발음 구분이 잘 안 돼서 뭐 이게 말이 분명하진 않지만 이게 서울 말씨를 들어보면 참 말씨 듣기 좋다 이런 생각도 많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딕션 이런 거예요. 그래서 benediction이라. 그러니까 좋은 말, 좋은 말이 축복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좋은 말이 뭐예요? 감사하는 거죠. 주여 감사합니다. 좋은 말이에요. 감사하는 자에게 늘 축복이 임하고 감사하는 자에게 은혜가 임하고 감사하는 자에게 기쁨이 넘치더라는 거예요.
무엇보다 맥추감사주일 오순절에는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임재가 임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도 감사하는 자를 가까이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가 잘 안 먹힐 때, 소위 말해 기도가 응답이 잘 안 될 때 나는 감사하는 자인가 불평불만하는 자인가 한번 뒤돌아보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감사하는 자를 가까이 하니까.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시니까. 감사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다라고 한다면 감사해야 되겠죠. 불평불만 원망하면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버려지면요, 하나님이 멀리하게 되면 사람들도 멀리하게 되고 사람들도 무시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존귀한 자 되시길 바랍니다. 앞에 옆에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존귀한 자 되시길 바랍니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하는 자 되시길 바랍니다. 나는 감사도 안 할 거고 불평불만도 안 할 거야. 그 말 자체가 원망이에요. 그 말 자체가. 이거 아니면 저거예요. 늘 감사하는 자가 되면 내 속에서 원망과 불평과 불만이 떠나가는 거예요. 지금 내가 가장 싫어하는 게 뭐가 있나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 자식이 애먹이나, 아니면 남편이나 아내가 애를 먹이나, 아니면 직장 상사가 애를 먹이나, 친구가 애를 먹이나, 그런 거 있는 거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할 수 있는. 제가 어떤 예화를 봤는데 그분이 누군가 했더니 내가 <laughs> 그 목사님이셨던 것 같아요. 이분이 전철을 타고 가다가 전철 이제 옛날에는 굉장히 붐비었잖아요. 자리가 하나 비었어요. 자리가 비면 난 다리가 건강한데 그래서 좀, 좀 옆에 있는 장애인이나 이런 분들이 앉기를 바라잖아요. 그래서 그 자리가 났어. 그 옆에 연약한 좀 장애인이 계셨던가 봐요. 그분을 앉히려고 이렇게 하는데 갑자기 가방이 날라오더니 거긴 내 자리 하면서 가방부터 탁 던져놓고 어떤 아줌마가 와가지고 거기 탁 앉더라는 거예요. 이야, 그러니까 모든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 뭐 이런 여자가 다 있지, 이런 분위기야. 자기도 목사, 목사님이시니까 아, 이런 여자를 보면서 어떻게 이 욕이 나오지, 어떻게 이런 거에 대해서 감사가 나올 수 있느냐는 거예요. 지금 어떻게 이런 거에 대해서 감사가 나올 수 있겠습니까? 라는데 감사의 이유를 나오더라는 거예요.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이 여자가 내 마누라가 되지 않게 해주심으로 감사합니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왔습니다. 어떤 잘못된 어떤 상황들을 보았을 때도 우리는 감사할 게 넘친다는 거예요. 범사에 감사라는 것은 좋은 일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나쁜 일에도 안 좋은 일에도 나를 훈련시키는 모든 일들에도 감사하라는 거예요. 탈무드를 보면 하나님이 계신 곳이 두 곳이 있는데 하나는 천국이고 하나는 감사하는 마음에 계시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성령 하나님은요, 지혜의 영이고 지식의 영이고 학문의 영이고 축복의 영입니다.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에요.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게 한다는 것은 늘 감사할 때 일어납니다. 교회 안에서도 늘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일 년 내내 한평생 감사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가 자녀를 잘 길러서 훌륭하게 키우기 위해서 우리가 아끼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되 감사하는 자녀에게 주기를 원하시더라. 그러니까 내가 축복받기를 원한다. 감사하십시오. 궁궐을 주어도 좋은 아파트를 주어도 불평불만 원망하면 그곳이 지옥이 되어지는 것이고 감옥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감옥에서도 감사하면 천국이 되고 낙원이 되어지더라. 하나님의 축복은 우리 마음이라는 겉들 안에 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늘 감사하는 사람, 감사하는 백성, 감사하는 나라가 하나님 앞에 복을 받았고요. 감사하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더 주시려고 하시더라는 거예요. 성경 전체가 하나님께 대한 감사 예배, 감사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감사해야 잘 됩니다. 무엇보다 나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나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께 영원토록 감사해야 할 줄 믿습니다. 감사하는 사람이 제일 행복하고요. 감사하는 사람이 제일 건강하고 감사하는 사람이 제일 축복된 사람인 줄 믿습니다. 최고의 감사를 드리는 우리 소가야교회. 소가야교회 하면 기도하는 교회, 감사하는 교회, 선교하는 교회, 예배가 최고인 교회, 이런 감사가 넘치는 그런 귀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감사주일 맞이하여 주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을 감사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알게 모르게 어, 죄성 때문에, 죄인 때문에, 습관 때문에, 악한 모습 때문에, 악한 문화의 영향을 받아서 감사를 잊어버리고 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에게 가정 주심도 감사하고 직장 주심도 감사하고 사업하게 하심도 감사하고 아름다운 소가야교회 섬길 수 있도록 그리하여 축복된 자 되어질 수 있도록 하심도 감사하고 아버지 하나님 이 공기 마시면서 건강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심도 감사하고 이 아름다운 세상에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또 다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데도 감사드리고 자녀들 축복하여 주심도 감사하고 부모님 축복하여 주심도 감사하고 우리 주변을 돌아볼 때에도 좋은 사람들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 우리 생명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때를 따라 먹을 것을 주시며 영육간의 강건함 허락하여 주심도 감사하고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것 주님께 감사 감사 감사드립니다. 늘 그 감사로 살아가는 믿음의 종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